노후를 준비한다고 하면 대부분 돈을 먼저 떠올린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노후 준비란 통장 잔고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지 설계하는 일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이 시기를 준비한다. 그 믿음은 얼핏 그럴싸하지만 실제로는 노후를 망치고 남은 20에서 30년을 불행하게 만들 수 있다. 오늘은 노후를 망치는 잘못된 믿음 5가지를 이야기하려 한다. 첫째, 돈만 많으면 행복할 수 있다는 믿음이다. 통장 잔고가 많다고 외로움이 사라지지 않고 건강이 저절로 따라오지 않는다. 10억이 있어도 무릎이 아파 계단도 못 오르고 친구 하나 없으면 그 돈이 행복을 주지 않는다. 돈은 안정은 주지만 행복을 주는 것은 아니다. 일정한 생활비와 건강 그리고 사람과의 연결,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뤄야 한다. 둘째, 자식이 노후를 책임져 줄 것이라는 믿음이다. 과거 세대에서는 부모를 부양하는 것이 당연했지만 지금은 시대가 변했다. 자식 세대는 자기 생활 유지도 빠듯한 경우가 많다. 부모의 기대와 자식의 현실이 다르면 실망만 커진다. 자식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 함께 웃고 대화하는 친구 같은 존재여야 한다. 셋째, 건강관리는 이미 늦었다는 생각이다. 60세가 넘어도 건강 습관은 효과가 있다. 70세에 운동을 시작해도 근육량이 늘고 낙상 위험이 줄어든다. 식습관을 바꾸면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고 수명이 연장된다. 이 나이에 무슨 일하는 말은 변명에 가깝다. 오늘 시작하면 앞으로의 10년, 20년이 달라진다. 넷째, 친구는 젊을 때 만든 것이 전부라는 믿음이다. 나이가 들수록 인맥은 줄어들지만 새로운 관계를 만들지 않으면 사회적 고립에 빠진다. 외로움은 심장병, 치매, 우울증 위험을 높인다. 새로운 모임과 동호회 봉사활동에 참여하고 온라인 커뮤니티도 적극 활용해야 한다. 다섯째, 노후는 조용히 집에서만 보내야 한다는 생각이다. 나이가 들면 여행, 취미, 배움 같은 것을 스스로 제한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뇌 건강과 기분에 좋다. 나이를 이유로 포기하지 말고 악기 배우기, 여행, 글쓰기, 외국어 공부 등 하고 싶었던 일을 지금 시작하는 것이 답이다. 정리하자면 돈만 있으면 행복하다. 자식이 책임져 줄 것이다. 건강관리는 늦었다. 친구는 젊을 때만 만든다. 노후는 조용히 살아야 한다. 이 5가지를 내려놓아야 한다. 인생 후반전은 남은 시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빛나게 만드는 과정이다. 그 시작은 잘못된 믿음을 버리는 순간부터다.